네, 안녕하세요. 고구마도입니다. 어, 오늘 설명할렘에서 소개해드릴 게임은 백로성이라고 하는 게임이고요. 어, 한 이 주 정도 전에 나온 네, 신작입니다. 네. 어, 이 게임은 어, 일본 에도 시대를 다루고 있고요. 네, 거기에서도 이제 히메지성이라고 부르는 백로성이죠. 한자로 하면은. 어, 거기에 어, 성주가 있습니다. 음, 백로성에 성주가 있겠죠. 그 성주한테 저희가, 여기가 이제 권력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그 성주한테 저희가 잘 보여가지고 어, 이제 중요한 사람이 돼야 되는 그걸 목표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성주한테 중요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뭘 해야 되느냐? 점수를 많이 먹으면 돼요. <laughs> 네, 열심히 잘 아부해가지고. 그럼 점수를 벌 수 있는 방법은, 여기가 이제 히메지 성이고, 음, 이 보드판을 보시면 이게 성 자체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성 테두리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꼭대기 삼 층인데 삼 층에 이제 성주가 지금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층 있고, 여기 일 층 있고, 여기 대문이 있어요. 네. 그다음에 여기는 성 외곽이고, 여기는 성 밖에 있는 우물, 여기는 사무라이들이 훈련하는 훈련장, 이렇게 장소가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게임 시작하기 전에 어 이제 개인 component를 좀 나눠받게 되는데, component에 보시면 일단 meeple이 세 종류가 있습니다. 개인, 각각 개인이 받게 되는 meeple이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어, 생긴 걸 보시면 알겠지만 칼 들고 있는 애는 무사, 사무라이고요. 그 다음에 약간 감투를 쓰고 있는 것 같은 애가 이제 가신이에요. 벼슬아치죠. 그 다음에 뭐 이상한 장비 같은 거 들고 있는 애가 있는데 얘는 정원사입니다. 정원을 갖고 있는 정원사. 그러니까 정원사나 가신이나 무사를 여기 히메지성에 저희가 보내서 취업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요지에 막 박아 넣어가지고 이제 이 성 안에 내 세력을 많이 키우는 거죠. 그러면 그런 어, 내 세력들이 성 안에 많이 배치될수록 게임 끝나고 받는 점수가 커지거든요. 물론 뭐 중간중간에도 점수를 받을 수 있지만, 그래서 중간중간에 받는 점수와 게임 끝났을 때 내 배치한 이제 그 수행원들의 점수를 다 합쳐서 가장 점수를 높게 받으시는 분이 승리하는 그런 게임이고요. 어, 일단 게임 자체는 총 삼 년 동안 진행됩니다. 이게 어, 연도 마커고, 그러니까 라운드라고 부를게요. 삼 라운드 동안 진행이 되고, 어, 일 라운드가 지날 때마다 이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삼 라운드가 모두 끝나면 그때 점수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트랙은 음, 네, 영향력 트랙인데, 어, 게임을 진행하면서 이것도 쭉쭉 이렇게 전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하는 역할은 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상한 문양 같은 게 적혀 있고 숫자가 적혀 있는 게 있는데, 어, 이게 성주 문양 같은 거거든요. 어, 요 영향력 마커가 올라가다가 여, 여기 이 나무 사이를 두고 있는 이 숫자를 지나가려고 하면 요 마커에 대한 자원을 이만큼 내야지 지나갈 수 있다, 이런 뜻인데, 이게 올라가게 되면 밑에 보시면 부채가 이렇게 쓰여져 있고 숫자가 있거든요. 이 부채 안에 있는 숫자가 곧 점수, 점수입니다. 그래서 내 영향력 마커가 여기 이 사이에 도달하면 삼 점, 이 사이에 도달하면 육 점, 이 사이에 도달하면 뭐 이렇게 점수가 있는데, 이건 게임 끝나고 받는 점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걸 전진시키면 받는 점수라는 뜻도 있고, 그거 외에 각 라운드가 시작돼서 바뀔 때 턴 순서, 선을 정하는 순서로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멀리 간 사람이 선이 되는 거죠. 그 선은 요 백로, 요 마커를 배치를 해가지고 가장 오른쪽에 배치된 이 사람이 선이고, 네, 그 다음 차례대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처음에 이제 일 라운드째는, 그러니까 일 년째는 이걸 무작위로 섞어가지고 랜덤으로 이렇게 밑에서 위로 차례대로 이렇게 깔거든요. 음. 깔아서 위에 있는 사람이 선이 되고, 그 다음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 이 라운드, 삼 라운드째는 그때 가서 이제 멀리 간 사람이랑 이제 이렇게 순서를 바꾸시면 되고, 네. 그래서 일단 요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정원이라서 정원에는 주사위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각 정원에는 보시면 다리가 세 개가 배치되어 있고, 다리의 색깔이 주황색, 검정색, 흰색이 있거든요. 거기에 맞게끔 주사위를 이렇게 올려놓게 되는데, 요 주사위는 플레이어 숫자 플러스 일만큼 사용합니다. 그래서 사 인플이면 이렇게 다섯 개를 쓰는 거고요. 이거 주사위를 배치하는 방법은, 어, 다섯 개를 다 굴리신 다음에 오름차순 순서대로 왼쪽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쭉 쌓으시면 돼요. 음, 작은 건 여기, 큰 건 여기, 중간에 사이 것도 오름차순 순서로 해서 중간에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이 나중에 주사위를 사용을 해서 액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뭐 게임의 거의 이제 핵심적인 요소인데, 요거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 다리 아래쪽에 카드를 양옆에 한 장씩 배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뒤집어 보시면 타입이 좀 다르거든요. 네. 이게 아마 조경 카드고, 이거는 무슨 뭐 그 돌 카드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수석 카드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나무고 수석이고. 그래서 이거를 다리 밑에 타입별로 하나씩 이렇게 해서 총 여섯 장을 깔아놓게 되고요. 이게 장수가 여러 개인데 할 때마다 이렇게 좀 변주를 주기 위해서 여러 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성 같은 경우에는 어, 삼 층, 이 층, 일 층 이렇게 있다 그랬죠. 이 층 옆에는 이렇게 파란색 카드를 이렇게 깔아놓고, 일 층 옆에는 예, 약간 누런 카드를 이렇게 깔아놓고요. 그 다음에 거기 메인의 더미에서 한 장씩 뽑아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빈칸에다 카드를 한 장씩 깔아놓고 시작을 해요. 네, 이 카드 용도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 주사위 타일이 있는데, 이 뒤집으면 자원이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뒤집으면 그냥 주사위 면이거든요. 일단 주사위 면으로 해서 다 섞은 다음에 랜덤으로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 숫자가 있어요. 낮은 숫자부터 해서 차례대로 이렇게 쭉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거든요. 일, 이, 뭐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쭉 배치를 하는데, 비어있는 이 주사위 타일 놓는 곳에다 배치를 하고 나서 이 각 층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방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방이 있는데, 하나의 방에 배치된 주사위 타일 색깔이 똑같으면, 네, 그러면 원래 하나는 다른 걸로 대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배치를 하다가 여기 육 번 차례 놓을 때가 돼서 배치를 했는데 똑같이 검정색 육이 나왔다, 검정색으로 나왔다. 그럼 그건 칠 번으로 옮겨버리시고 새로 하나 뽑아서 여기 놔야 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해서 같은 방에 같은 색깔 주사위가 모두 놓이지 않도록 두 개까지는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네, 그렇게 상관없지만 그렇게 해서 일단 좀 놓으시고, 여기 우물 같은 곳에도 십일, 십이 번 있어서 놓게 되는데, 여기는 주사위면이 아니라 자원면으로 해서 두 개를 놓으시면 되고, 네.
이게 일단 뭐 초반 세팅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맨 위에 삼 층에는 다이묘 카드 이것도 여러 장 있는데 그 중에 한 장 뽑아서 이렇게 놓고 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개인 보드는 네, 자기 meeple 다 가져가셔서 음, 여기 해당되는 칸이 있거든요. 거기 칸칸마다 채워지게끔 놓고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자원 트랙이라서 어, 자원이 식량이 있고 철이 있고 자개가 있어요. 네, 처음에는 다 연계해서 시작을 하고요. 네, 게임에서 뭐 자원을 얻게 되면 이 트랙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네, 그런 식으로 해서 표시하시면 되고, 그리고 어, 게임 시작하기 전에 요거 있네요. 네, 이게 어, 이, 이거는 시작 자원이고 이거는 시작 액션인데요. 음, 주황색과 노란색으로 카드가 나눠있죠. 이것도 플레이어 숫자 플러스 일만큼씩 이렇게 펼쳐서 총 다섯 더미를 이렇게 만들어놔요. 그 다음에 이거 턴 순서 역순으로 해서 꼴등부터 조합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못 가져가고요. 네, 딱 조합이 정해져 있으니까 거기서 골라서 가져가시면 돼요. 그래서 가져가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져갔다. 그러면 노란색이 시작 행, 행동 액션이거든요. 요거는 여기 이렇게 놓고 하시면 되고, 주황색은 그냥 시작 자원이기 때문에 여기 적혀 있는 자원 그냥 바꿔 하시면 돼요. 음, 바꿔 하시면 되는데, 어, 그 중에 네, 뭐 요, 요런 자원들은 여기 적혀 있는 대로 그냥 이거 올리시면 되거든요. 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돈 component가 따로 있으니까 돈은 따로 받으시면 되고, 근데 이렇게 카드가 표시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거는 여기 시작 흰색, 시작 법령 카드라 그래서 이렇게 세 장이 있는 게 있는데 요 타입에 딱 맞는 거, 이거 같으면은 네, 요게 딱 맞네요. 네, 요걸 가, 그냥 받아가시면 돼요. 같이 받아가고, 그 다음에 처음에 받았던 시작 카드와 시작 법령 카드를 받았다면 함께 요렇게 뒤집어서 특별한 자원 문양이 나오고 겹친 다음에 내 등불이 표시되어 있는 곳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시작 세팅이에요. 요거에 대해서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요렇게 놓고 이제 게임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 세팅은 다 설명드렸고, 그럼 선부터 차례대로 돌아가면서 이제 턴을 가지시면 되는데, 자기 차례 할 수 있는 게 네, 이거 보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처음에 자기 차례가 되면 주사위 다리 위에 올려져 있는 것 중에 하나를 골라가지고 가져와서 액션을 하는데, 가지고 올 수 있는 주사위는 어, 양 옆에 있는 주사위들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황색 다리에서 가져오면 이를 가져오거나 오를 가져오거나, 음, 둘 중에 하나만 가져올 수 있고, 여기도 요거나 요거, 요거나 요거, 여섯 개 중에 하나를 가져오는 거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걸 가져왔다. 그러면 그 가장 가까이 있는 주사위가 내려옵니다. 그래서 다음 플레이어는 이거 아니면 이걸 이렇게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어쨌든 그래서 주사위를 하나 가지고 오고, 가지고 온 주사위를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양 옆에 있는 주사위 중에 하나 가져온다. 이걸 배치를 하는데 주사위는 여기 보드판에서 배치를 해서 액션을 하거든요. 어디 배치를 할 수 있냐면 이렇게 주사위 눈금이 그려진 곳이 있어요. 그 중에 한 군데다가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놓는다 라고 치면 여기 나와 있는데 주사위를 놓을 때 어, 여기 성 안 중에서도 일 층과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주황색 주사위를 골랐으면 배치하려고 하는 방에 그 해당되는 주, 그 주사위와 똑같은 색깔의 타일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주황색 타일이 있으니까 배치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주황색 타일이 없으니까 못 들어갑니다. 이 주사위는. 네. 그래서 그걸 보고 놔야 되고요. 지금 주황색 골랐으면 여기, 여기, 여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여기는 못 들어가고. 그게 아니면 여기 성 외곽, 여기는 그냥 회색 주사위이고 타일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아무 색깔 주사위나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우물, 여기도 아무거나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색깔이 나눠져 있는 곳은 성 안을 의미하는 거고, 아니면 회색은 성 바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주사위를 놔라 라는 뜻이고, 그럼 주사위를 놨을 때 어떤 이제 그 불이익이나 혜택이 있냐면, 여기 보시면 돈이 검은색 X나 빨간색 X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게 의미하는 거는 내가 주사위를 놨어요. 근데 기존에 그려졌던 주사위가 있잖아요. 이거 차이를 계산하시면 돼요. 내게 더 높다, 눈 주사위가. 그럼 차이만큼 돈을 받으시면 돼요.
이 원.
네, 이 원을 받으면 되죠. 근데 만약에 제가 만약에 이번 턴에 뭐 일이었다.
일이었다.
근데 여기 들어간다. 이가 적잖아요. 이 원을 내면 돼요. 네, 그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근데 그 성 안에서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성 바깥 같은 경우에 여기는 주사위가 오기 때문에, 그렇죠. 웬만하면 돈을 내야 되는 경우겠죠. 똑같은 오라던가 육이 아닌 이상 그렇고요. 근데 어, 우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사위가 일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돈을 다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원래 주사위가 이렇게 한번 들어갔으면 여기는 독점을 하게 되는 셈인데, 사실 삼, 사인풀일 때는 하나가 주사위가 놓였더라도 그 위에 한 번 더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위치에 주사위가 두 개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세 개는 못 들어가고요. 네, 근데 이 경우에 그러면 이렇게 놓인 상태에서 놓으면 뭐랑 비교하나? 요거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미 놓여져 있던 주사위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누가 돈 내면서 일로 들어갔으면 육을 놓으면 나는 오 원을 먹겠죠. 네, 밑에 놓여있는 주사위랑 비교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개까지 놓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물은 무제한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두 개 제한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무한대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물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일에서 사를 놓으면 삼 원을 먹겠지만, 그 상태에서 다음 걸 놓을 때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걸 안 가리고 항상 바깥에 놓으면서 일이랑만 비교하시면 돼요.
다인.
네. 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해서 돈을 받거나 낸다가 있고요.
그리고 어, 만약에 내가 가지고 온 주사위가 가장 큰 거 아니면 가장 작은 걸 가져오는 거잖아요. 근데 큰 숫자가 좋겠죠. 돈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작은 숫자를 고를 일이 없는데 왜 작은 숫자를 고르냐면 작은 숫자를 골랐을 때 이 등불 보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 등불이 그려져 있죠. 작은 숫자 옆에. 등불 보너스는 뭘 의미하냐면 이 낮은 수의 주사위를 골랐으면 내 개인판에 등불 옆에 늘어져 있는 요 문양대로의 자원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다 받으시면 돼요. 음. 이러면 철 하나 받으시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문양 하나 이렇게 받고, 네, 요렇게 놓는 거죠. 이 세 가지 자원은 최대치가 칠이고요. 칠 넘게는 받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요 문양 같은 경우는 최대가 다섯 개입니다. 네, 이거 넘게는 더 받을 수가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이제 가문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 나와 있는데 프리 액션으로 언제든지 두 개를 버리면 아무 자원 하나로 대체할 수 있고, 아니면 하나 버려서 돈 하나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반대는 안 돼요. 돈 버리고 뭐 이걸 받는다든가 자원 버리고 이걸 받는다든가 이렇게는 안 되고요. 네, 네, 그게 일단 있고요. 음. 자, 그래서 어쨌든 주사위 골라서 놓고 돈을 받거나 아니면 내고 작은 거 골랐으면 등불 주사위 받고 그 다음이 실제로 주사위 액션을 하라는 뜻입니다. 네. 주사위 액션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가장 간단한 것들로 예를 들어서 이 성 안에 들어갔는데 내가, 저, 제가 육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삼이었으니까 삼 원을 일단 받았겠죠. 그 다음에 제가 주황색 주사위였잖아요. 근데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주사, 주황색 타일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럼 이 옆에 있는 이 두 개를 하시면 돼요. 검정색을 여기 놓으면 요거 두 개를 다 하는 거고요. 음. 근데 여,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순서는요?
자기가 원하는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네. 근데 어, 여기 성 외곽이나 우물 같은 경우에는 그런 주사위 색깔 타일이 없죠. 네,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면 무조건 액션을 할 수 있어요. 해당되는 걸로. 네. 그리고 자기 개인판에도 보면 주사위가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개인판에도 주사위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있는데 색깔이 그려져 있고 육이, 육이라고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돈 내고 들어가야 되는 칸이고요. 색깔에 맞춰서 넣어야 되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주황색 주사위를 여기 놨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그때 이미 오, 가신 세 마리를 빼가지고 뭐 어딘가에 배치를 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주사위를 사짜리를 개인판 여기 놓으면서 이번 액션을 하겠다 그러면 일단 육이었으니까 이 원을 내야 되고요. 대신에 받는 게 그 옆에 있는 자원들 다 받으시면 돼요. 이러면 밥 세 개에 돈 이 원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네. 가려져 있으면 못 받겠죠. 네. 그리고 나서 그 오른쪽에 있는 이 시작 액션 있죠. 요것도 한번 하시면 돼요. 네. 검정색 놓으면 요렇게 받고, 이거 흰색 놓으면 요렇게 받고, 요거. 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지만 개인 보드 같은 경우에는 주사위를 두 개를 쌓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하나 놓으면 끝이에요. 네.
네, 일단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자원을 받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밥 하나, 자개 하나, 요거는 철 하나 받고 등불 보너스 한번 받고, 어, 근데 빨간색 숫자로 쓰여져 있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해당되는 자원을 내고 그 화살표로 되어 있는 옆에 있는 뭔가를 해라 라는 뜻입니다. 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냥 쭉 진행하시면 되고, 여기 우물은 어, 그냥 들어가면 주사위 눈금 일과 차이만큼 돈 받으신 다음에 문양 하나 항상 받고, 그 다음에 여기 깔아놓은 타일에 그려져 있는 자원들을 받으시면 됩니다. 요건 철 하나, 요건 셋 중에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겠죠. 네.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어, 그러면 자원 받는 타일들은 대부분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거 말고 어, 나머지는 어, 특별한 동그란 문양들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요겁니다. 이렇게 다리 문양 있고 성 문양 있고, 그 다음에 깃발이 그려진 뭐 이제 건물 문양이 있고, 요 세 가지 이제 문양들이 있는 게 사실 전부인데, 요것만 설명드리면 사실 이제 거의 끝나거든요. 어, 예를 들면 이걸로 여기 이렇게 놨습니다. 네. 그러면 할 수 있는 액션이 뭐냐면, 여기 화살표 양옆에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 놨으면 이거 아니면 이걸 하는 거예요. 여기 놨으면 이거 아니면 이걸 하는 거고요. 네, 그런 건데, 그러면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이제 정원사 액션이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 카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어, 밥을 내고 내 정원사 한 명을 정원에다 배치를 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 정원사 가장 왼쪽에 있는 정원사 한 명을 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정원에 배치하는데, 정원은 어디냐? 네, 여기 다리 밑에 카드 아까 여섯 장 처음에 깔았죠. 이 카드가 배치된 곳이 정원이거든요. 보시면 정원 미플이랑 똑같이 생긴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섯 군데 중에 한 군데다가 제가 놓는 거예요. 원하는 데다가. 놓을 때 들어가는 밥 비용은 여기 왼쪽 위에 있는 빨간색 밥 숫자. 그래서 여기 놓으실 거면 밥 자원을 네 개를 내시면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놓으시면 되고요. 어, 내가 아무리 밥이 많다 그래서 한 번에 정원사 두 명 배치 이런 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미 정원사를 배치를 했으면 다음번에 정원사 배치할 때는 여기 이 칸 빼고 나머지 다섯 칸 중에 한 군데에 배치하셔야 돼요.
다른 데
네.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정원사를 이렇게 놨으면 그 정원사 옆에 그려져 있는 요 액션 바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삼 원 내고 정원사 또 배치.
삼 원 내고 정원사 액션 또 배치하는 거네요. 네, 뭐 특이하다.
오, 응.
네, 아무튼 뭐 돈 없으면 못 하겠죠. 네, 그게 있고요. 어, 그래서 이건 정원사를 배치하는 액션. 그 다음 정원사 배치했을 때는 또 뭐 좋은 게 하나 더 있긴 해요. 이거는 이따가 라운드 끝났을 때 받는 거니까 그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어, 요건데, 네, 네, 사무라이, 무사를 훈련장에 배치하는 겁니다.
철 내고
훈련장은 여기 세 군데예요. 음. 사무라이는 칼을 쓰니까 네, 칼에 들어가는 재료인 철을 내야지만 배치할 수 있습니다. 무장시켜서 보내야죠. 네. 근데 얼, 철이 몇 개냐?
철 다 줘요.
훈련장이 세 개잖아요. 세 군데 보면 들어가는 철이 다 달라요. 네, 그거만큼 철을 내시고 배치하시면 됩니다.
배치하면 여기 훈련 타일을 원래 이것도 랜덤으로 해가지고 놓고 하거든요. 여기 훈련 타일에 그려진 뭔가를 그냥 받으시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주황색 주사위 타일이 있는 어떤 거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골라갖고 혜택 받는 거. 요거는 요 자원 두 개 받는 거. 이거는 돈도 삼 원 받고, 그 다음에 이게 뭐였더라? 이 배경이 흰색인 액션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골라가지고 하는 거, 이런 거거든요. 근데 요거만 혜택이 두 개니까 좋잖아요. 네, 됐지만 대신에 철이 다섯 개나 들어간다는 거.
철이 다섯 개 들어.
네, 그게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이 마지막에 요 성, 네, 가신을 배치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기본적으로는 똑같습니다. 가신을 한 명 가져와가지고 배치를 하는데, 사무라이나 저기 정원사는 그냥 거기 놓고 혜택 받으면 끝이거든요. 근데 가신은 조금 복잡해요. 네. 일단 여기 요약표에 잘 나와 있긴 한데 우선 두 가지로 나뉩니다. 새로운 가신을 한 명 배치를 할 때는 돈 이 원을 내시고, 그다음에 여기 정문에다가 배치를 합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기존에 배치되어 있던 가신을 신분을 상승시켜 가지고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올릴 때는 돈이 아니라 자개를 내야 됩니다. 어, 올릴 때 자개 두 개를 내면 한 칸 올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개 다섯 개를 내면 한 번에 두 칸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인데, 이렇게인데 보시면 그 신규 가신 배치랑 기존 가신 업그레이드 하는 거 사이에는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다르다는 뜻인데, 무슨 말이냐면 새로운 가신 한 명 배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배치되어 있는 가신 한 명을 바로 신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걸 한꺼번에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가신 신분 상승시킬 때 두 개 내고 한 칸 올리는 거, 다섯 개 내고 두 칸 올리는 거는 중간에 보면 슬래시가 있잖아요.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습니다. 두 개 다 같이는 못해요. 네.
한 칸 한 칸씩도 안 되고요.
네, 다섯 개 내고 두 칸이라 그래서 두 명이 있다고 해서 한 칸 한 칸 이렇게 해도 안 됩니다. 네, 무조건 한 명을 두 칸 올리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일단 네, 그런 게 있는데, 어, 신규 가신은 그냥 이 원 내고 여기 배치하는 게 끝이고요. 근데 배치되어 있던 가신을 이렇게 신분을 상승시키게 되면, 만약에 제가 문에서 일 층으로 간다. 그럼 방이 세 개잖아요. 셋 중에 원하는 방 하나 골라가지고 아무데나 가시면 됩니다. 네. 가고 무슨 혜택이 있냐면, 여기 카드가 이렇게 한 장 놓여 있잖아요. 요거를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고 여기 비잖아요. 빈 거는 옆에 있는 새 카드로 채웁니다. 이렇게. 그래서 액션이 바뀌겠죠, 다음에. 그리고 여기 가져온 카드가 있으면 이건 어떻게 처리하느냐. 시작 행동 카드가 있었을 텐데 요거를 뒤집어서 등불에다가 올려서 등불 혜택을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 받은 카드를 여기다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새로 받아온 카드 중에 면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액션 중에 하나를 그냥 공짜로 받으시면 돼요. 혜택을 뭔가. 네. 그게 가신을 신분 상승시켰을 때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네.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뭐 제가 여기 이 방에 있었다 그래서 연결되어 있는 여기만 갈 수 있고 여긴 못 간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또 원하는 거 아무데나 이렇게 또 가면 되고요. 똑같이 카드 받아가고 바꾸고 이건 똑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일 층과 이 층은 액션 카드를 바꾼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삼 층은 삼 층에 도달을 했으면 이제 다임, 다임의 바로 옆에 간 거죠. 이렇게 되면 어, 여기 다임의 카드에 보시면 가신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세 군데가 있거든요. 셋 중에 내가 원하는 곳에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등불 혜택 한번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적혀 있는 거 받으시면 됩니다. 네. 여기 들어가면 등불 혜택 두 번 이렇게 놓으면 요거는 아, 이, 이 학이 그려져 있는 거는 이 백로거든요. 그래서 요 영향력 트랙이 두 칸 간다 이 뜻입니다. 네, 그런 거고요. 근데 여기 세 자리가 꽉 찼어요. 누군가 다 올라가서 한 플레이어가 여러 번 들어가도 되거든요. 그러면 꽉 찼으면 그때부터는 그냥 빈칸에 놔야 돼요. 혜택은 없는 겁니다. 네, 혜택은 없어요. 그냥
늦게 가면 혜택 없다.
등불만?
등불만 받는 거죠. 네, 등불만 받으시면 되고요. 음.
끝나고 십 점?
네, 그쵸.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고, 그러면 이 라운드가 언제 끝나냐면 <clears throat> 그러면 한 사람이 한 액션 할 때마다 주사위가 하나씩 빠지잖아요. 그래서 어, 누군가 차례가 끝났는데 다리 위에 남은 주사위가 세 개뿐이면 그때 라운드가 끝납니다. 네. 이게 플레이어 인원수 플러스 일만큼 각 다리마다 놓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하다 보면 뭐 몇 명이 사든 간에 무조건 세 개가 남으면 똑같은, 똑같이 세 번씩 액션을 진행한 거예요. 네. 그럼 그때 게임을 끝내면 되고요. 아, 게임 끝낸다. <laughs> 라운드를 끝내면 되고요. 네. 라운드가 끝나면, 음, 뭐였더라?
정원다.
아, 네. 라운드가 끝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주사위가 세 개가 남았을 테니까, 네. 뭐, 요렇게, 이러면 안 되겠다.
두 개 남깁시다.
네. 요렇게 합시다. 네. 이렇게 남았는데, 라운드가 끝났어요. 그리고 정원사가 뭐, 뭐, 대충 여기 아마 놓으시죠, 그냥. 네. 이렇게 놓여져 있었다. 여기, 여기 놓자. 네, 여기. 네, 이러면, 네, 이러면
여기도 놔줘.
주사위가 남아있는 다리 밑에 있는 카드에 정원사를 배치를 했다면 그 혜택을 즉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빨간 다리와 검정 다리엔 주사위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면 빨간색 플레이어는 여기도 정원사가 있고 여기도 정원사가 있으니까 요 혜택과 요 혜택을 한 번씩 받으시면 돼요. 근데 이 흰 다리는 주사위가 없죠. 그럼 이 두 플레이어는 아무 혜택이 없습니다. 네. 녹색 플레이어는 요것만 한번 받으시면 되겠죠. 이게 있어요. 네. 그래서 정원사를 적절히 잘 배치해 놓으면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 네, 그게 있고요. 그래서 라운드가 끝났을 때 일단 정원사 혜택을 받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영향력 많이 간 순서에 따라서 턴 순서 바꾸고요. 음, 턴 순서 바꾸고 나서 이제 라운드 마커 내리고 다음 라운드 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세 번 반복하는데 삼 라운드가 끝났을 때는 정원사 그 배치 안 한 거에 대한 보너스는 안 받고 그냥 턴 순서만 바꾼 다음에 바로 그냥 마지막 게임 종료 계산하시면 됩니다. 게임이 종료됐을 때 점수는 어 일단 원래 여기 아 이거 부채 모양 마커는 여기 영에다 놓고 하는데 이게 점수 트랙이거든요. 그래서 게임 진행하다 보면 음 여기 이렇게 빨간색 부채가 그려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그냥 즉시 점수 받는 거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걸로 인해서 점수를 막 어느 정도 받아놨을 텐데 여기에다가 게임 끝나면 추가로 받는 점수가 일단 내가 진행해 놓은 영향력 트랙의 마커 위치에 따라서 받는 점수 있고요. 그거 여기 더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개인판.
네, 개인판에 보시면 자원이 남아 있을 텐데 각 자원마다 세 개 이상 남았다면 일 점씩 받을 수 있고요. 일곱 개가 남았다면 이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요게 있으니까 그거 챙겨 가시면 되고, 그리고 음, 이제 남은 거는 내가 이제 뭐 성에 배치한 가신, 아니면 훈련장에 배치한 사무라이, 아니면 정원에 배치하는 정원사, 이런 이제 내 수행원들이 있을 텐데 이 배치해 놓은 애들이 전부 다 점수가 돼요.
얘네들. 네.
일단 정원사는 간단해요. 배치해 놓은 거 보면 여기 점수 있죠? 금색 부채. 어, 게임 끝나고 이 점수 그냥 다 받으시면 됩니다. 배치해 놓은 거당 다 삼 점, 칠 점, 뭐 구 점 이런 식으로 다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가신 같은 경우에는 문에 배치한 애는 일 점, 일 층에 배치한 애는 삼 점, 이 층은 육 점, 삼 층은 십 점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다음 사무라이는 조금 다른데 여기 두 명은, 여기 두 군데 훈련장에 배치된 사무라이는 한 명당 점수가 몇 점이냐? 내 성에 배치되어 있는 가신 한 명당 일 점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빨간색이 가신이 이렇게 두 명이 있고 사무라이가 이렇게 있으면 어, 가신이 두 명이 있으니까 한 명당 이 점이라서 두 명이 있으니까 사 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성에 배치되어 있는 가신 한 명당 이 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하나당 사 점이니까 두 마리 배치했으니까 팔 점이 되겠네요. 네, 요렇게. 네, 요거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어, 합산을 했을 때 점수가 가장 크신 분이 승리하는, 네, 그런 게임입니다.
요거, 요게 이거네요. 이 액션 하는 거.
아, 아, 네. 어, 이거 잘 설명드렸네. 흰색 배경의 액션을 하는 게 아니라 내 개인판에 있는, 네, 액션을 한번 한다. 네, 요거고요.
요게, 요게 흰색.
네네네네. 네, 요게 그 뭐야, 액션 카드에 있는 흰색 배경의 액션을 한다.
이건가?
뭐 이런 뜻이고요. 네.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